안녕하세요. 12번째 Chef's Table을 맡은 서래마을 테이블 4 레스토랑 김성운 셰프입니다. 첫 번째 시연할 메뉴는요, 굴 야채 살사 소스와 굴 세비체인데요. 일단 굴은 오늘 이 태안굴을 준비했고요. 이 굴들은 다 자연산 굴입니다. 야채들을 다 small dice 하실 건데요. 이렇게 양파는 먼저 이렇게 다이스 하신 다음에요. 이 매운맛을 좀 없애기 위해서 이렇게 식초나 vinegar 이런 뭐 산을 갖고 있는 곳에 이렇게 잠시 한 10분 정도 담가 두시면 이 매운맛이 빠져가지고요. 그 양파 맛을 이제 느낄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산에 좀 담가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준비한 오이, 토마토도 똑같이 small dice 하시면 됩니다. 뭐든지 야채들은 칼로 이렇게 썰어야지 막 다다다닥 하면은요, 나중에 진물이 많이 생겨서 이 아삭한 식감을 잘 느끼지 못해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웬만하면은 칼을 이렇게 해서 small dice 이용해서 다지지 마시고 썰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올리브오일을 넣을 건데요. 저희는 어차피 이 굴이나 이런 건 약간 생선의 비린 맛을 잡기 위해서 이 레몬 오일을 쓰는데요. 오일 넣어주시고요. 그리고 항상 소금, 후추 간 해주시고, 그리고 아까 제가 했지만 약간 초장 느낌, 이제 양식스러운 느낌으로 해서 이 핫소스나 타바스코 이런 거 있으시면 같이 넣어주시면은 이 매콤한 맛도 느낄 수 있어서, 그 세비체라는 그 요리 자체가요, 이 남미 요리 중에 하나인데요. 그리고 아까 제가 했지만 이 세비체는 이 vinegar가 들어가야 돼서 저희 white vinegar나 없으시면 식초 이런 걸 이용해서 같이 넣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제가 아까 양파 vinegar에 잠깐 담가둔 거 잘 섞어주시고요. 그리고 이태리 파슬리 같이 좀 넣어서 보기도 좋게끔 다져서 넣을게요. 그리고 저는 이번에 저기 유자가 제철이어서요, 레몬 말고 유자를, 생유자를 준비했습니다. 굳이 유자가 아니어도 레몬이나 뭐 라임 이런 식으로 이용해 주시면 이 향을 잘 맡으실 수 있어요. 이렇게 즙도, 유자즙도 조금씩 넣어서 유자 향을 좀 더 느끼게 해줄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야채 살사 소스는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. 이렇게. 그리고 아까 설명했듯이 이 태안굴인데요. 이 굴들은 까기가 좀 어려워요. 그래가지고 스팀 같은 데 찌거나 삶으면 한 2, 3분 정도 삶으면 이게 자동으로 애들이 껍질을 열어버려요. 그래서 이 쉽게 열 수가 있거든요. 이렇게 완성을 하겠습니다. 이 굴을 이렇게 깨끗이 세척을 해놓고요. 그리고 금방 저희가 만든 이제 살사 소스를 같이 넣어 드릴게요. 캐비어도 함께 넣어드리겠습니다.
그럼 일류 셰프가 부럽지 않은 이렇게. <laughs> 다음으로 이제 바로 파스타로 넘어갈게요. 그래서 오늘 파스타는 생성게 파스타인데요. 이 파스타는 이제 하기 전에 바로 면을 삶아야 되는데 스파게티니예요. 스파게티니. 그리고 파스타에 함께 넣어줄 이거는 성게알 페이스트예요. 우니를 완전 농축해서 100% 이 페이스트를 만든 거예요. 저도 어떻게 만드는 것까지는 모르지만 이 제품으로 이렇게 나와 있어서 이 제품을 받고 파스타를 했는데 너무 풍미가 좋더라고요. 그 맛을 더 느낄 수 있어서 이 페이스트를 저희는 같이 섞을 거예요. 저희는 오늘 크림 소스이기 때문에 이 생크림만 넣어서 완성을 할 겁니다. 마지막에 이 바질을 쓸 건데요. 이 이태리 요리에서 항상 빠지지 않는 게 이 바질입니다. 이 바질은 넣자마자 진짜 향이 확 오는 그게 완전 다르거든요. 그리고 얘가 올리브오일이랑 너무 잘 어울리기 때문에 맛을 더 업그레이드 준다고 생각해요. 그리고 파스타는 이런 인덕션 팬보다는요, 이 화구 팬들이 많이 좋아요. 왜냐하면 이 빠른 열을 이용해 가지고 수분을 널려서 완성을 해야 되는데 인덕션에서는 이게 오는 게 한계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파스타 하는 이탈리안 레스토랑들은 이런 인덕션보다는 거의 화구를 이용해서 불을 이용해서 많이 사용해요. 마지막에 바질 좀 넣어주시고요. 그리고 올리브오일 마지막 향을 더하겠습니다. 이렇게 하니까 성게도 하나 뒤로 뺐고 올리브오일을 해가지고 이 올리브 향을 좀 더 많이 느끼기 위해서 좀 마지막에 터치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보기 좋은 이제 올리브오일 생성게 파스타가 완성되었습니다.